제 청소년 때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제 청소년 때 일이었어요. 그날도 저녁을 먹고 부모님이 잠자시기를, 주무시기를 기다리다가 인기척이 없자 방문을 잠그고 파란색 두툼한 방석을 방 중앙에 깔고서는 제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기억해야 됩니다. 나지막히 친구가 가르쳐준 매뉴얼에 따라 마음의 준비가 시작되면 시작하시고, 그 순간은 제게 매우 경건하고 또 성스러우며 이 불경한 것이 틈타지 않아야 되는 어떤 그런 시간으로 제가 소중하게 유지하려고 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마음의 준비가 되면 이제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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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한 10분 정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그러기를 한 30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러기를 며칠을 했어요. 제 딴에는 그 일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기대를 했었습니다. 혹시 저와 같은 경험이 있으세요? 없으세요? 이게 뭐야? 이런 표정이에요. 네. 사실 이 맥락상 이거를 이해하시고 뒤에 왜 제가 그랬는지를 설명해야 되는데 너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왜 그렇게 했냐면, 당시에 제가 다니던 교회에 제가 전도했던 친구가 갑자기 하루는 오더니 굉장히 마음이 고양되고 흥분한 상태에서 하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아유, 나 모태신앙인데 내가 아직도 못 만난 그 하나님을 네가 어떻게 만났냐 그랬더니, 누구를 따라 기도원에 갔는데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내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방언이라는 거예요. 방언. 방언이 뭐냐? 그게 뭐 사투리냐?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이 방언이 뭐죠, 근데? 이 땅의 언어가 아닌 천국의 언어로, 분명 성경에 있습니다. 그 언어로 뭐 말하는 건 아닌데 이게 기도할 때 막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친구가 한껏 마음이 고양되고, 자기가 온 지도 얼마 안 됐거든요. 제가 전도해서 왔으니까요. 그런데도 이렇게 저를 압도하는 것처럼 그런 모습 보면서 제가 물었죠. 그거 어떻게 받는 건데? <laughs> 귀담아 들었어요. 그랬더니 좀 이게 정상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설명을 해준 게 그거였습니다. 할렐루야를 <laughs> 20, 30분 동안 계속해라. 그게 안 되면 랄랄랄로 해라. 그건 더 쉽다. 그러다 보면 혀가 꼬이고 이상한 말이 흘러나오는데 그게 하나님을 만났다는 증거다. 네.
저만 있는 경험인가요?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해보셨어요? 네. 그 당시에 이 방언은 저에게 좀 쇼킹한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모태신앙으로 평범하게 이상한 일 없이 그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 교회 생활을 평범하게 하던 제가 갑자기 전도해서 데려온 친구가 이상한 현상을 나타내는데 그것이 하나님을 만났다고 이야기하니까 저로서는 도전도 되고 또 시샘도 나고 그리고 내 신앙은 이거 진짠가? 내가 날 지금 이거 저거 필요한 거 아니야? 막 이런. 그 당시에는 근데요. 그 당시라고 말하면 좀 그렇지만 저희 교회 몇몇 사람들이 이렇게 방언을 받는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느 하루는 그 전도사님하고 어느 누나가 이렇게 속삭속삭거려요. 그래서 아니 무슨 얘기를 하는데 저렇게 속삭속삭거리나. 그래서 이제 아무 일 없는 것처럼 가서 들어보니까 이 누나가 자기가 방언을 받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랬더니 전도사님께서 이건 절대 잘 드러내면 안 된다고 이렇게 자랑하고 이런 게 아니라 네가 은밀하게 하나님 앞에서 이거 조용히 간직하면서 받은 은혜를 지켜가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제가 얼핏 들었는데 그때 생각이 들었죠. 아, 나도 받아야겠다. 내가 나도 저거 습득해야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모님이 주무시면 그 방 중앙에 파란색 방석을 깔았던 거예요. 제가 가끔 거기에 친구들하고 미나토도 쳤었는데 아무튼 하나님께서는 <laughs> 거룩하지 않은 것을 나중에 거룩하게 만드셨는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알았습니다. 제가 얼마나 어리고 또 신앙의 초보의 단계에서 겪는 그런 어떤 미숙함을 보였는지. 그러나 제게는 굉장히 진지했고 그것에 대한 사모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 해 동안 수련회마다 방언을 주십시오. 방언을 받아야 제가 좀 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뭔가 좀 나한테도 좀 돌파구가 필요하다. 뭐 이러면서 기도했던 것 같아요. 무언가 내가 믿고 있거나 내가 무언가에 참여하고 있는데 우리는 더 확실한 것에 대한 갈급함과 목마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요? 특별히 우리의 신앙은 눈에 보이지 않는, 좀 손에 잡힐 것 같으나 잡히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어떤 내용들, 그런 약속들을 쫓아가며 신앙생활을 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 성령의 역사하심, 복음의 능력으로 새로워짐, 이런 것들이요, 지금도 공부해 나아가는 중이지만 이 모태신앙부터 신앙생활을 그렇게 형식적으로 해왔던 저에게는 풀리지 않는 사실은 숙제였어요. 또 하나 쉽게 건드릴 수 없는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왜? 내가 혹시 믿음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내 믿음이 연약해서 네가 그걸 못 믿는다고 얘기하지 않을까? 네가 그걸 의심하냐? 지금 네가 지금 따지는 거냐? 아니 지금껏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네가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게 합당하냐? 그러나 저에게는 그런 질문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런 돌파구가 필요했기 때문에 그것을 제 삶으로 가져오고 싶었던 거죠. 이게 미숙함이었습니다. 부족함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미숙함이나 이런 연약함이나 완성되지 않은 모습이 초대교회 안에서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초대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이후에 그 복음의 내용을 듣고 그 사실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모임을 가지면서 초대교회가 형성되고 이루어졌습니다. 그 중에는 교회가 온전히 잘 성장했던 교회들도 있습니다. 사도들이 직접 관여하고 사도들이 자주 왕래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엇인지 참된 삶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가르쳤던 교회는 잘 성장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교통편이나 정보의 공유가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 교회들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성경은요, 초대교회에서는 이 신약 성경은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았어요. 구약 성경이 존재했고 신약 성경은 그 이후에 사실 초대교회에 이제 걸음마를 시작한 성도들과 함께 그들을 양육하고 키우고자 사도들이 저술하고 그 내용을 하나님께 받으며 성도들에게 보내어 그 내용을 가르치고 그 내용 안에서 훈련받은 지도자들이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했던 당시였습니다. 그때에 그들이 전하고 가르쳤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약에 약속된 메시아인 그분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다. 그리고 그 사실을 그리고 부활하셔서 그렇죠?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믿는 성도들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해서, 그렇죠? 빵과 포도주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받아들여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기억하는 그런 일이 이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어떤 모습이었습니다. 초대교회는 당시의 예배나 당시의 모임은 가장 핵심적인 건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것과 그리고 성찬의 예식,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내용이었고 핵심이었어요. 사실 지금처럼요, 신약 성경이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심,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번갈아 보면서 그분이 이 땅에 어떻게 오셨는지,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 우리는 자세히 들을 수 있었지만 그 당시에는 그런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초대교회에 걸음마 수준을 벗어나고 싶은 요구들이 일어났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 어떤 구원의 교리, 그리고 믿는 자들의 생활을 그 당시에 이 고대 중동과 지중해 연안에 퍼져 있었던 사상과 철학과 종교의 체계로 재구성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일어났습니다. 이해가 되세요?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무엇인지, 믿음으로 성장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런 체계와 논리를 어디에서 가져와 규명하려고 했냐면 바로 희랍 철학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어떤 그 신비로운 사상을 고대 종교로부터 이어온 고대 신비주의 종교의 사상에 빗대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의 이 놀라운 사건 또한 실제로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규명해내고자 보지 않았으면 말로 설득해야 할 것인데 그 내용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설득하기 위해서, 때로는 공격이 들어올 때 변증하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바로 논리적인 사고, 신비주의적인 어떤 놀라운 경험들, 그리고 초대교회의 이 전통이 없는 이 초대교회의 모습에 애써 유대교의 전통을 가져와서 이 초대교회의 외형을 갖추려고 하는 노력들이 일어났던 거죠.
이것이 이 초대교회, 특별히 골로새 교회의 에바브로가 위기감으로 느낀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 의하여 지도를 받고 훈련받은 에바브로는 이것이 결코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사상이고 철학이고 종교의 영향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사도 바울을 찾아왔고 사도 바울의 도움을 위하여 도움을 받으며 이 골로새 교회를 향한 이 서신을 가져와 이 성도들과 나누게 되었던 것이죠. 이와 같은 위기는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제가 초반에 얘기했던 대로 뭔가 믿음의 돌파구가 필요하거나 어떤 믿음의 어떤 한계들을 느끼거나, 믿음의 한계가 있다가 아니고 내 삶의 한계를 느끼거나 뭔가 도저히 내 생각대로 풀리지 않거나 아니면 닥쳐오는 위기와 어려움 속에 이전과 다른 어떤 태도와 마음과 힘으로 이겨내야 되는데 그럴 때 우리는 찾게 됩니다. 무엇이 나로 하여금 그것을 넘어가게 할 것인가? 무엇이 나로 하여금 그것을 제대로 인식하게 만들 것인가? 그것의 정체가 무엇인지 규명하려고 하는 노력들. 저는 청소년 시기에 구체적이지 않고 정확하지 않지만 제 삶에 그 친구의 어떤 사건 속에 나의 모습을 극복해 보고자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양새를 취해갔던 것. 그것이 저에게는 하나의 노력하려고 하는 방법이었어요. 적당한 방법은 아니었죠. 근데 우리에게도 그와 같을 때가 있습니다. 믿음의 생활에, 신앙생활에, 사회생활에, 직장생활, 일상을 살아갈 때 툭툭 부딪혀오는 문제가 내가 믿고 따르는 내용과 마음 가지고 결코 쉽게 넘어가지 않게 될 때가 있는 거죠. 물론 그럴 때 기도하는 것, 말씀 보는 건 합당한 일이지만 뭔가 우리에게 좀 강력하게 한 방에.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 해답을 제시합니다. 바로 그렇게 아직 내용을 구체적으로 알지 못하는 내용과 이 복음의 내용을 온전히 숙지하지 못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 이상래 전도사님의 이야기를 들었죠. 1장 13절로 이하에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면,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하는 사랑의 아들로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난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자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사도 바울은 그래서 골로새 교회를 위협하는 철학과 고대 종교와 유대 전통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이 교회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지. 그리고 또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갖고 있는 어려움 속에 약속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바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었던 2장 19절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함께 읽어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골로새서 2장 19절 다 같이 시작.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시는 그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니라. 아멘. 바울이 제시한 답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어떤 고대 희랍 철학과 맞설 만한 철학을, 논리 체계를 갖추는 것이 아니라 신비 종교가 갖고 있는 신비스러운 어떤 종교 제례 의식을 갖추는 것이 아니라 유대 전통의 할례를 받고 유대 사람들처럼 믿음의 모양새를 갖추는 것이 아니라 바로 너희의 영혼과 마음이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도록 그렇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어찌 보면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이성적인 논리 체계, 우리가 추구할 수 있는, 아니 우리가 동경할 수 있는 어떤 신비로운 체험들, 그리고 사람들을 쉽게 압도해 버리는 외형과 형식, 이것을 추구하지 않도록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 교회를 뿐만 아니라 초대교회의 이 전반적인 이 모든 교회들이 추구해야 할 것들. 그것은 희랍 철학처럼 고대 종교의 모습처럼 유대 전통 모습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나가는 것, 자라나가는 것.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는 것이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은 그것에 관하여 골로새서 1장 9절로 12절에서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9절로부터 12절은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 내가 너희를 위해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것은 곧 너희가 이렇게 자라기를 기대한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초대교회 교인들에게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비록 아직 외형을 갖추고 있지 않지만 기독론이나 어떤 교리적인 부분에 있어서 빈약함이 있지만 원래 본질이 부족해서가 아니고 사실 이후에 이 초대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겪으면서 교회는 이런 교리적인 문제를 체계를 갖추게 됩니다. 오늘 9장 12절 여러분과 읽지는 않았지만 여기에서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런 골로새 교회의 위협, 당한 직면한 문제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모습으로 성장하고 자라가야 할 것인가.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이 뒤로 이제 구체적으로 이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 교인들이 어떻게 되기를 위해서 기도했는지 나옵니다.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은혜와 총명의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채우게 하시고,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10절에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고. 오늘 사도 바울은 중요하게 우리의 성장의 비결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장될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철학과 신비와 어떤 논리 체계를 갖추기 이전에 우리가 반드시 우리의 내면과 우리의 마음에 강하게 붙잡고 선명하게 가져가야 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자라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자라는 것.
그렇다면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19절에 말하고 있어요. 19절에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여기에 머리가 누구이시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몸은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죠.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성장하고 자라야만 이 어려운 이 초대교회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분 앞에 접붙임되어 있으므로 그분의 가르침과 그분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임으로 공급을 받아 이럴 때 자라나간다는 거예요. 이게 조건이 되는 거죠. 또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연합하여, 연합하여. 이것은 바로 몸의 연합을 의미합니다. 바로 그리스도인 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함께 연합할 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는 것뿐만 아니고 우리 몸이 함께 연합할 때, 그때 그 몸이 함께 성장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연합한다는 게 무엇일까요? 저는 아까 보았던 게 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어른들과 아이들 함께 연합하는 그런 합심의 기도, 이런 것들이 연합하는 하나의 작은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는 결코 혼자서 바른 신앙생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성장하고 자라도록 만드신 거예요. 이것은 단순히 모임이 필요하고 성도들을 관리하기 위한 어떤 시스템이 아닙니다. 이건 성장의 비결이고 성장의 비밀스러운 내용들인 것이죠. 바로 연합할 때. 어른들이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보살피고 어려움이 있는 자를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이 같이 슬퍼하며 울며 기도해주는 그런 관계 속에서 바로 성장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정리하며 마치겠습니다. 골로새 교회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당시의 철학, 혼합종교, 유대교의 전통이 이제 걸음마를 떼기 시작한 골로새 교회를 흔듭니다. 너희는 우리와 같지 않잖아. 너희는 우리와 같은 논리 체계가 없잖아. 너희는 우리와 같은 외형이 없잖아. 이때 사도 바울은 에바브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취해야 할 것, 우리가 얻어야 할 것은 사상과 논리의 체계가 아니라, 혼합 종교의 신비스러움이 아니라, 유대 종교의 전통과 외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아들이고 그분 안에 그분을 머리로 두고 그분의 가르침과 그분의 복음을 받아들이며 성장하는 것. 성장하는 것. 물론 여기에는 철학과 가치 체계와 교리적인 어떤 정리가 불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죠. 그것이 선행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이 자라갈 수 있음을, 그리고 자라가고 있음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몸된 교회에 속해 있고 머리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니 우리도 골로새 교인들처럼 성장하고 자란다는 사실을 믿고 신뢰하고 계속해서 자라가는 것에 동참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자라가 하실 때는 우리가 뒤따라야 할 우리의 노력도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그리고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셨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신앙적인 위협과 도전과 유혹이 있습니다. 때로는 반종교적인, 비윤리적인 것도 있지만 우리의 종교와 우리의 신앙을 묘하게 파고드는 신앙 자체 안에 갖고 있는 약점도 신앙 자체를 위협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제가 한때 그렇게 방언을 나의 훈장증으로, 무언가 무기로, 증거로 삼으려고 하는 태도들. 그러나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소유하고 얻고 훈장처럼 그렇게 남에게 보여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더뎌 보이지만 성장하는 것을 하나님 기대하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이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성장의 삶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